화장 제대로 했잖아. 뒷담화 제대로 했잖아. 맛평가 지대로 했잖아. 제대로 싸웠잖아. 용빈쌤 착각 오지잖아.
민주야.
와, good morning입니다. 쭉쭉쭉 쭉쭉쭉. 앙금아, 혹시 네가 아빠 때렸어? 어? 저 쿠킹 클래스 하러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씻고 한번 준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그래서 장비 같은 거 챙겨야 돼요. 내 거 가져가는 게 낫잖아, 쿠킹 클래스. 그쵸? 오늘 진짜 야심차게 쿠킹 클래스 할 거예요. 이마트. 근데 오늘 완전 야심작은 뭐냐면은 우리 정선이 여사, 우리 엄마 <laughs> 묵은지 완전 때깔 봐. 미쳤죠? 이렇게. 여기는 탄방동에 위치한 매일시장. 여기가 가격이 조금 많이 착해요.
저렴하게. 앙금이 알배기도 온 김에 사야겠다.
아니 주주님들 지금 9시예요. 밥 안 먹었잖아. 나 또 끼니 거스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나 안 먹고 싶은데 유튜브 때문에 먹는 거예요. 가는 기분도 안 가겠어. 너무 짜. 내 스타일 아니야. 달달한 맛이 없네. 짠맛만 있네. 너무 많이 먹지 마. 이런 거 진짜 이거 다 여드름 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오, 너무 맛있다. 맥도날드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나는 맥도날드만 먹을 것 같아. I love you, I'm me, dancing in the moonlight.
민주야.
안녕하세요. 이 쿠킹 클래스 맞죠? 아, 네, 12시에 예약했는데 한 명 더 와요. 자, 이제부터 찍을 거예요. 알죠? 저 이거 봤죠? 지금 딱 이렇게 한 거. 그래서 오늘 집에서 아까 우리 재료 사왔잖아요. 이게 한번 볼 거예요. 일단 파! 그리고 숙주. 오늘 뭐 만들 것 같아? 진짜 내 모습 딱 보면 뭘싸 않아? 이렇게 삼배에 두부를 넣고 진짜 있는 힘껏 짜줘야 돼. 수분기가 아예 완전 박살날 정도로. 아무튼 간에 이렇게 빡빡 짜줘야 돼. 꾹 짜주세요. 있는 힘껏. 갓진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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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끓은 물에 불린 당면을 한번 넣겠습니다. 이렇게 당면이 다 불은 것 같으면은 당면만 뺄 거예요. 이 숙주를 당면 그 불린 물에 그냥 넣어버려. 어차피 나중에 마중에 다 물 뺄 거니까 넣어버려. 그래서 한번 그냥 팍 삶아줘. 그래서 저희가 뭐 할 거냐면요, 갑진년이잖아요. 갑진년 때문에 정민이하고 만두 할 거예요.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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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일단은 재료를 먼저 조술 거예요. 조사 조사 조사. 이거 역시도 너의 액을 다 쏟아내는 걸로. 갑진년! 아니 오늘 원래 혼자 하려다가 뭔가 좀 심심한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 조금 먹장과 같이 하면은 얘가 또 맛도 잘 보잖아. 심지어 내가 365일 입맛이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뻑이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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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팔이 벌써 아파.
나도 한번 저런 건 아파요.
이제 그만. 어우 사 먹어 그냥. 아우 사 먹어. 잘한다. 어머 잘한다. 어머 잘한다. 너 외식조리학과 나왔어?
잘해.
넌 요즘 유튜브 뭐 봐?
민주야.
아 진짜 얘가 너 새해 될 사람이다.
그럼요. 저는 원래 유튜브 잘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저 나온 것만 봐요. 근데 뭐 민주야는 많이 보죠.
저 요즘 영상 어때요?
너무 잘하고 있더라고요.
친구 아니야, 친구로서 어때? 정민아 좀 진지하게.
원래 더 재밌는데.
내가? 아니 내가 비방용이 조금 있잖아. 사실 내가 MC로서는 자질이 좀 부족하잖아.
약간 패널, 게스트, 그런 거 나가면 너무 잘할 거야.
<laughs> 패널. 정말 패널로서 딱인데. 그러니까 이게 혼자 얘기를 막 하고 막 한다는 자체가 와, 그러니까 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니까 진짜.
대단해.
나도 사람이다 보니까 막 기분 나쁜 거 티나. 거짓 없는 세상에 살고 싶다 저는. 솔직하게 살면 안 돼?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
중요한 게 그거야. 솔직함이랑 무례함을 구분할 줄 알아야 잘하는 거야.
나는 무례하진 않잖아. 아니 내가 무례해?
보낼 필요는 없어.
무례하냐고.
그럴 때 있으면 말해줄게.
<laughs>
너 방금 무례. <laughs>
일단은 뭘 할 거냐면은 여기 이렇게 다 해놨거든요. 간을 먼저 맞출 거예요. 왜냐면은 고기 넣기 전에. 후추. 이게 당면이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쿵 짜도 돼. 근데 너무 짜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래서 이거를 나눌 거예요. 하나는 고기만두, 하나는 김치만두. 요런 식으로. 이건 히말라야 소금이라서 별로 안 짜. 참기름. 죄송. 간장. <laughs> 이제 김치를 낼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일일 알바생 용빈쌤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귀한 손님은 앉으시고요. 고기만두 숙성됐고요. 김치만두 했고요. 용빈쌤도 숙성됐고요. <laughs> 저희가 만두가 다 셋 다 지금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요리 전문가로서 제가 한번 끌어내 볼게요.
와, 이정민 진짜 잘한다. 또 신메뉴 나왔다. <laughs> 아니 용빈이도 너무 잘한다. 우리 갑진년 뜻깊게 보내야 되잖아. 어?
욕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갑진년.
아니 그러면 이거 장은 또 언제 봤대?
오늘 아침에.
진짜?
어허. 이게 유튜버의 길이야.
와.
유튜버 그냥 하는 줄 알아?
생각보다 별 괜찮을 것 같아. 이 속만 잘 만들고 하면.
그래, 맞아.
너 지금 인제 와서 이거 지금 형님 뭔 소리 하시는 거야? 후배님 지금 와가지고 수저만 뜬 거예요.
아니 만두 먹으러 오라 그랬잖아요.
<laughs> 아니 남자 셋이 뭉치면 좀 뒷담화 좀 해줘야 되잖아.
<laughs> 그래, 접시 다 깨지지.
그럼.
<laughs>
아끼야. <laughs> 각 좀 나오기 시작해. 누가 먼저 할래?
분명히 형 어디 갔어?
어? 좀 그렇긴 해. <laughs> 이제 뒷담화의 시작이 뭐냐면은 좀 그렇긴 해. 너만 알고 있어.
나만 느꼈어? 아니었구나.
<laughs> 맞아 맞아.
너도 그랬어? 형도 느꼈구나.
뭐 남의 험담을 하지 말자.
<laughs>
<laughs> 아니 새해 목표 좀 짓자.
그래, 우선 제일 건강이 중요한 것 같아서 건강부터 좀 잘 챙기자.
건강을 챙기자.
하기 싫었던 거를 하자. 독서, 운동. <laughs> 새해 목표가 뭐 어떻게 되세요?
100만이야.
<laughs>
<laughs> 전 세계 사람들이 나를 좀 알아봐고 한국의 미 있죠. 아무도 안 들어.
민주야.
무슨 띠야?
나는 닭띠예요.
닭띠야? 애기였네. 근데 전혀 애기스럽지가 않아. 확실히 우리 미용하는 사람들은 성숙해.
<laughs> 워낙 어렸을 때부터 <laughs> 수전 다 겪고.
그럼 완전 경쟁 사회잖아.
<laughs> 맞아, 맞아.
그거지. 항상 늘 쟤보다 매출 높아야 되고 이제 매장에서도 매출을 막 높여줘야 된다는 그런 압박을 갖고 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 나 20대 때 1등을 밀어내면 돼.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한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갈 때까지 작업을 치는 거야. 약간 그런 못된 마음을 갖고 있는 거야. 매니저님 손님 더 주세요. 더 주세요. <laughs> 사실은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먼저 살아야 된다는 그런 게 있을까. 지금이야 내가 뒤를 한번 돌아보고 우리 직원들 생각하고 그래서 일을 한다면은 그 당시는 오로지 나, 온전히 나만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그래야지 내가 돈이 생기는 거고 내가 무언가에 이루는 거니까. 이루리 이루리다.
이룰이다.
<laughs>
<laughs> 조금 나이 드니까 이제 서로 서로 잘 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그치. 그럼 다 같이 잘 돼야지 나도 잘 되는 거지.
맞아. 나 혼자.
나만 잘 될 거야 이거는 너무 어리석한 나의 20대였어 사실은. 저희 이제는 다 해가요. 다 해가 다 해가 다 해가 다 해가. 고기만두.
이거 야, 육즙 봐, 육즙 봐.
아 뜨거. 한민주 진짜 잘해. 간이 어쩜 이렇게 딱 맞아.
육즙 봐. 일본에서 먹은 교자보다 맛있어. <laughs> 아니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아우. 아까 부추 누가 쓸었어?
아까 말할래.
이거 누구야?
당신이에요.
<laughs> 맞아.
너무 맛있어.
매콤하니 너무 맛있어. 진짜 미쳤어. 아, 나와. 우리 또 이렇게 해서 사업 시작하는 거야. 나한테 이제 김치 사업부터 해가지고 이제 김치만두. 어머, 홍신경 아니야? 애지간히 먹었으면 일어나야. 막내가 약간 좀 꿈된다.
저 MZ거든요?
MZ야?
네.
MZ야? 나 X야! 왜 그러고 있어 지금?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만두 만두 만두. 이거 지금 두 층이야, 두 층. 그래서 진짜 완전 다 했어요. 클리어! 수고하셨습니다.
만두집으로 바꿉니다.
<laughs>
만두불로 놀러오세요. 직접 빚어요.
네. 이제는 용빈쌤이 만둣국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용빈쌤이 요리가 아예 일가견이 없다고 하니까 믿고 맡기기로 했어요. 레시피는 뭔가요?
그냥 냅다 끓이는 겁니다. 아시죠? 요리는 감이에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떻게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나오죠?
그거 할줄 몰랐나? <laughs> 저는 주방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와서 꼬라서.
<laughs>
기죽이지 마시라고요.
나 안 죽였어. 그냥 꼬라지라고 했어.
이게 뭐야?
용빈이를 못 믿겠어.
이게 뭐야?
디포리를 빼야 되잖아. 주주님들 봐봐. 아, 디포리를 빼야지. 뭐 하는 거야 도대체? 간장. 간장 넣어야 돼.
이게 뭐야?
양조간장. 주주님들 봐봐. 누가 이렇게 육수를 빼냐고. 당근을. 보이죠? 미친 거 아니야? 정민아 한번 맛봐봐. 물만 살짝만 좀만 더 느껴 되겠다.
한 37번 먹을 거야.
알았을 거야.
어머, 됐다. 다들 긴장해.
민주야. 용빈쌤이 한 만둣국 군만두 튀겼습니다. 정선이표 신김치. 우리가 먼저 한번 맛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니야, 너무 맛있어. 진짜로.
뭐야?
딱이잖아?
뭐야?
너무 맛있어.
나 요리에 소질 있어. 어떡해?
아니, 주님들 진짜 맛있어.
어머, 이렇게 상스러운 배추가 <laughs> 깜짝 놀랐어. 나 이거 뭐야? 배추가 식감이 없어.
형 또 누나 또 맛잘알이잖아.
아, 봤어, 나 봤어.
어때?
봐서 그냥 쓱 지나가.
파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만든 거야.
아니야, 우리가 한 거야.
대기업 맛인데?
맛을 한번 정말 한번.
약간 노릇노릇 잘 구웠네.
너무 달다.
응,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간을 너무 잘했다.
그치?
응.
사실 우리 비빈 것밖에 없어.
손맛이 좋다. 아니, 맛이 진짜.
아니 모양이 되게
저기요, 오디오가 너무 겹치니까요. 그냥 드시면 돼요.
아니, 근데 진짜 맛이 대기업 맛이다.
민주야.
주주님들, 나 완전 기분 좋은 일 있잖아. 진짜 핫한 인플루언서들이 꼭 갖고 있다는 이 포레오에서 대가 없는 선물을 준다니. 포레오 사장님, 대표님, 저 대표님 너무 좋아하잖아요. 우리 일면식은 없는데 저 우리 대표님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 내가 검색해보니까 가격 보고 놀랬잖아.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덕분에 나는 이걸 쓰는 것 같아. 주주님들 너무 고마워요. 아니, 이게 클렌징 기구인데 이 전 버전들 보면은 굉장히 클렌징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마사지 기능도 약간은 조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 주주님들 같이 한번 확인해 보는 게 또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미세먼지 같은 거 조금 있을 때 클렌징 해주면 깨끗하게 해주면 너무 좋잖아요. 모공 청소, 각질 청소, 그럴 때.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한번 주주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문제가 있어, 주주님들. 제가 기계치예요. 저는 어플을 깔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플을 깔았죠? 근데 이게 웬걸 What the 다 영어야. 어머, 이거 외국 계열인가 봐. 네, 하지만 디바이스 추가하기는 한글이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가지고 추가를 한번 해볼 거예요. 바코드 참, 진짜 세상 편해졌어. 보이죠? 이제는 디바이스를 키래. 요렇게. 어? 너무 이쁘다. 어머. 어? 어머, 너무 신기하다. 구매 증빙 사진 찍기? 그럼 주주님들 같이 우리 사진 한번 찍자. 됐지? 다 한글. 그래서 나 한번 주주님들 한번 해보려고. 어머, 버튼만 누르니까 바로 이게 작동이 되네요. 너무 신기하게. 그래서 제가 확실한 진짜 클렌징을 위해서 우리 주주님하고 같이 진짜
큐.
주주 주주 주주. <laughs> 어때 주주님들? 나 괜찮지? 어머, 구독 취소하지 마! 마사지 클렌징 시작하기를 누를 거예요. 이게 물에 묻어도 된대요. 그래서 하나는 요걸로, 하나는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들 차이를 알려줄게요. 이렇게 씻겼잖아요. 여기는 클렌징이 잘 돼 있는데 여기는 조금 남아있어. 보이죠? 진짜 노폐물하고 이런 거 한번 싹 한번 날려줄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 거죠? 너무 괜찮다 이거. 이 진동 세기를 조정이 되더라고요. 여기다가 마사지 기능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아침에 갈바닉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클렌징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무튼간에 저는 이거를 꾸준하게 한번 써볼 거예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주인님들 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포레오 대표님, 아까 어플 보니까 저 외국 계열인가 봐요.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 And you?